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사사기 구 장입니다. 계속해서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말씀, 마지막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제 성경은 삼백칠십팔 쪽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 있는 보루에 불을 놓음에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천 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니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찍음에 찌름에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아비멜렉, 아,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을 치고 세겜성을 헐고 또 그 성에 소금을 뿌렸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된 세겜 망대 사람들이 이 아비멜렉을 피해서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가 숨었나 봅니다.
아, 그렇죠. 무서운 일 만나고 또 죽게 되는 일 만나면 어디론가 숨어 피할 곳을 찾게 되죠. 그때 그 세겜 망대의 사람들이 숨어 피한 곳이 엘브릿 신전의 보루였습니다. 이 보루라는 것은 어떤 이렇게 잘 숨을 수 있는 그런 든든한 방, 뭐 숨겨져 있는 방, 뭐 이렇게 보시면 좋겠는데요. 이 큰 이 보루에 이 세겜 사람들이 다 숨어 들어갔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아비멜렉은 이 산에 올라가서 도끼를 들고 나무를 해오죠. 또 함께했던 군대가 그 백성들이 똑같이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해 내려와 보루에 불을 놓죠. 그랬더니 그 보루에 숨었던 모든 사람들, 한 천 명이나 되는 그 사람들이 다 불에 타 죽고 말았습니다. 아비멜렉이 아주 잔인하게 세겜성과 또 세겜 사람들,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을 다 이렇게 쳐 죽이게 됐습니다. 후에 이 아비멜렉이 데베스라는 곳을 쳐서 점령하는데 그 성읍에는 아주 견고한 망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 사람들이 이 아비멜렉의 그 공격을 받을 때에 이번에는 이 망대에 숨죠. 망대가 견고하니까 이 망대에 피하면 살을 수 있을 줄 알고 이 망대에 도망해서 어, 숨어버렸습니다. 문을 잠그고 이 망대는 높으니까 그 망대 꼭대기로 올라가 숨어버렸습니다. 아비멜렉은 이번에도 그 망대에 불을 놓아서 그 망대에 있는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또 나무를 가져다가 그 망대의 그 불, 그 문짝부터 불을 놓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 망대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 중에서 한 여인이 그 망대 꼭대기에서 그 맷돌 한 짝을 그 아비멜렉을 향해 집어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그 맷돌 한 짝이 그 아비멜렉의 머리를 정확하게 가격을 하고 머리를 깨뜨려서 아주 치명상을 입혀 죽게 됩니다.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분명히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을 치고 세겜 망대의 사람들을 칠 때는 성공했던 방법, 그 망대의 보루였죠. 그 보루에 불을 놓아서 그 모든 사람들을 쳐 죽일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번에도 그렇게 될 줄 알았던 거죠. 이번에 이 망대에 불을 놓으면 이 망대에 숨은 모든 사람들을 한 번에 다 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망대에 불을 놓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번에 성공했던 그 방법과 방식이 이번에는 치명상을 입게 되는 방법과 방식이 되는 거죠. 같은 방법으로, 같은 그 전쟁의 방법으로 승리를 얻을 줄 알았는데, 같은 결과를 얻을 줄 알았는데 결국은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난번에 승리의 방법, 성공의 방법이 이번에는 치명상을 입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에 있어서도 어, 이전에 성공했던 방법, 이전에 어, 그 승리를 얻었던 그런 방법과 방식이 모든 일에 승리와 성공을 보장하고 있지 않다는 것 우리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일 앞에서 하나님 앞에 늘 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일이 무엇인지, 뭐 때로는 그것이 우리 눈에 볼 때에 성공이든 성공이 아니든, 성공이 아닐 수도 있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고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성공이지, 이것이 승리지, 다른 것이 성공과 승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아무튼 우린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 하루하루의 삶을 또 우리에게 맡겨진 그런 임무들을 감당하면서 살아갈 것인지 늘 하나님 앞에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경은 이 아비멜렉이 이렇게 그 망대를, 망대에 불을 놓으려다가 죽게 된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 아비멜렉의 악행을 갚으셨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오십육 절 보실까요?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그가 한 악행, 그의 형제, 이복 형제 칠십 명을 하루에 죽인 그 악행을 하나님께서 그의 머리에 갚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세겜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십칠 절에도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하나님이 그 아비멜렉과 또 아비멜렉과 동조해서 야합해서 사람을 죽이고 또 이 권력을 잡게 했던 이 세겜 사람들, 이들의 악행을 하나님께서 갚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모습으로 어, 살아가는지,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행하고 있다는 음, 것이라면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시고 그 모든 일에 대해서 갚으신다라는 생각 우리 기억하길 원합니다. 음, 그 요담이 그 아비멜렉에게 했었던 말 기억하시죠? 어, 누군가에게 우리가 행동을 할 때에 정말 어, 진실하게 또 의롭게 그리고 선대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어떤 일을 대할 때 진실하고 의롭고 그리고 선대하면서 살아가야지, 이렇게 밉다고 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악을 행하고 해를 가한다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억하시고 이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갚으신다라는 것 우리 기억하면서 우리 삶에서 정말 모든 일에 의롭고 진실하게 그리고 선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우리의 힘을 의지하고 또 지난번에 성공했던 그 방법대로 하면 될 줄로 알고 어리석게도 그 방법을 그대로 고수하며 선택하지만 그 일을 통해서 치명상을 입고 또 하나님께서 악행에 대해서 갚으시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 삶의 모든 일에 있어서 주님의 뜻을 구하고 묻게 하시고 순종케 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대할 때에 늘 진실하고 또 의롭고 또 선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